선생님, 그러면 고향은 어디세요?
저는 고향은 대구입니다.
사투리 좀 쓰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지.
<laughs> 문하는 건가?
<laughs>
뭔자 이렇게 들어간 거.
예, 맞습니다.
경상도 사투리 좋아하잖아요.
예, 저 대구인데, 오래 이제 대구에서 살았으니까 한 30년 살고 이제 바깥으로 이제 계속 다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 이제 중국 가서 사시는 거예요?
예, 중국에서 지금 한 20, 애들하고 이제 학교에서 이제 거기서 다니고, 이제 큰 놈은 이제 대학은 이쪽에서 다니고 있고.
몇 남매 두신 거예요?
아들 둘입니다.
아, 아유, 부자시네요. <laughs> 그러면 아들 둘 다 데리고 살고 있겠네, 지금?
<laughs> 아이고, 힘듭니다. 아니, 큰 놈은 이제 항공대 다니고 있고요.
아, 아유.
서울에 있고, 예.
아, 머리가 좋구나. 공부 잘했구나.
작은 놈은 이제 중학교 2학년입니다.
아, 누뚱이네요?
예.
그러면 지금 중국에 누구누구 살아요?
가족들 다 살죠. 저하고 이제 애, 이제 막내하고 저하고 이제 그렇게 살아요.
아, 누뚱이네요, 그죠?
예, 누뚱입니다.
누뚱이면 엄청 이쁘겠다, 그죠? 그러면은 외롭지 않았어요? 처음에 중국 가서 중국 정착하실 때 처음에?
아이고, 처음에는 힘들죠.
많이 힘들죠?
예. 첫 번째 언어를 못하니까 굉장히 힘들죠.
아, 언어.
언어가 되면은 이제 그래도 이제 소통에 대해서 이제 그 뭐 비즈니스를 한다든지 뭘 해도 소통이 되니까 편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소통이 제일 큰 문제인 것 같았어요.
이제 지금은 조금 정착하셨겠네요. 조금 언어 같은 것도 조금.
아, 예. 지금은 한 20년 정도 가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이제 잘하시겠죠? 웬만큼은?
아, 잘은 못하고요. <laughs> 그냥 제가 쓰는 어떤 저거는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렇게 해외로 나가기가 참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이렇게 나가 산다면은 아유, 저 망설여질 것 같아요, 많이.
예.
근데 어떻게 그 어떤 계기로 나가게 되셨어요?
그냥 우연한 계기 나왔습니다.
아, 예.
특별한 계기가.
일 때문에.
예, 예.
일 때문에 나가신 거죠?
예.
근데 일 때문에 어디든지 어느 나라든지 가잖아요, 우리가 대부분 다, 그죠?
예.
일이 중요하니까.
아, 그렇죠.
예.
거기서 이제 주저앉는 거하고.
그렇죠.
그냥 다시 이제 돌아오는 거하고 이제 그 차이죠.
선생님은 그 어떤 아이템 지금 하시는 거예요, 일은?
저는 무역하고 있습니다.
아, 그거, 아, 무역 진짜 이제 베테랑 되셨겠어요. 지금 오래되셔가지고. 거의.
예.
주로 어떤 종류 많이 하세요?
주로 식품 기계하고 뭐 플랜트 사업 이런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와, 참, 처음에 고생 엄청 하셨을 것 같아.
<laughs>
지금이야 이제 조금 안정됐겠지 뭐. <laughs> 처음에 엄청 고생했잖아요.
조금 낫죠.
그죠?
예, 조금.
마음고생도 많이 했고.
그렇죠.
참 사람이 그래요. 그만큼 올라오기까지 그 힘든 과정을 겪고 다 누구나 다 고생하는 것 같아요.
예, 그건 다 마찬가지 아닙니까?
예, 근데 이제 그게 고생을 한 만큼 보람이 있으면 좋은데 선생님처럼, 그죠? 안 그런 사람이 너무 많아요. 망해가지고 힘들어가지고 막 진짜 가정 파탄 나고 그런 사람을 너무 많이 봤어요. 사실은 그런 사람들이 엄청 힘들어하잖아요.
예, 그렇죠.
예, 그래서 그게 아유, 참
3,200원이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다 잘 되면 좋죠. 모든 사람들이.
그렇죠. 맞습니다.
그게 엄청 마음적으로 다 자기 자신을 갖다 완전히 그 버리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런 것 때문에.
<laughs>
정말 힘든 사람을 좀 많이 봐가지고, 특히 이렇게 직장 같은 거는 좀 왜 좀 안정된 생활을 하잖아요.
예, 예,
그 힘들어도 남의 밑에서 일할 때는 또 저 같아도 이제 퇴직하고 이거 제가 가천대 경제학과 졸업했는데 이제 그 직장 생활하다 이거 그만두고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예, 예.
지금 이제 5일 교육 받으면 바로 이게 할 수 있어요. 택시를 살 수가 있어요. 그래서 1억 주고 사서 하는데 이거는 사실 미칠 염려가 없거든요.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사업을 한다거나 뭐 내가 뭐 만약에 뭘 한다 그러면은 잘못하면 진짜 망할 확률도 있잖아요.
아이고, 많죠.
그래서 무서워서 못 하겠어요.
만만이죠.
이거는 안전빵이기 때문에 그냥 퇴직하고 이제 연금 받으면서 하니까 그냥 가볍게 시작했는데 진짜 뭔 사업을 한다 그러면 엄청 망설여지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예,
근데 그게 둘 중에 하나, 두 가지 중에 하나예요.
맞습니다.
그냥 잘 되거나 안 되거나.
맞습니다. 예,
<laughs> 그게 근데 근데 한번 인생 살면서 그렇게 모험심이랄까 이렇게 좀 한번 해볼 만은 해요. 근데 이제 진짜 안 될 경우 너무 힘들어서 그렇지, 그 고통이.
예.
아,
그래도 확률적으로 이래 보면은 직장 다니면 제일 편안하고 안정되죠.
그렇죠.
그렇지만은 이거 뭐 사업 같은 경우에 자기 일을 할 경우에서는 망할 확률이 한 7, 80% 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래 되고 진짜 한 20, 30%가 살아남는데요.
예. 와, 진짜. 근데 선생님은 약간 그, 말씀하시는 것도 그렇고 사람들이 이렇게 좀 좋아하는 스타일, 좀 사람들한테 인기가 그냥 원만한 스타일 같아요. 뭐, 말씀하실 때 보면은, 그리고 머리도 좋아.
아이고, 그렇지는 않습니다.
아드님이 항공대학 다니시면 머리도 좋잖아요.
아이고, 아닙니다.
아니, 항공대학 다니면은 거기 들어가기 얼마나 힘든데요. 그거 무슨 과 다니세요?
예, 항공물류학과에.
아, 그러니까 그 항공대학이 들어가기 엄청 힘들잖아요.
예,
거기 공부 잘하는 친구들이 다 모여있는 학교여가지고, 하, 그때 자식 농사도 그래요. 잘 되면 좋은데, 내 맘대로 안 되고 진짜 힘들게 된 사람 많아요.
그렇죠. 아이고, 맞습니다.
자식들 때문에.
맞습니다.
야, 그런 거 보면 참 너무 안타까워요. 그러니까 그렇게 잘 되면은 다 너무 좋겠어요, 자식들도.
아이고, 그렇죠. 맞습니다.
고향에는 옛날에 농사 지셨나요, 엄마 아버지는?
아닙니다.
아,
그냥 뭐 다른 어떤 사업을 하셨어요. 예,
아. 저는 엄마 아빠가 농사를 지었거든요, 충주에서.
예,
그래서 농사 짓는 그 엄마 아빠 둔 사람들은 제일 힘든 게 이제 가난이죠, 가난.
예, 예, 맞습니다.
<laughs> 정말로 그래서 농사 짓는 사람들은 도시 사는 사람들을 농사 안 짓고 사는 사람들은 엄청 부러워했어요, 어릴 때.
아이고, 그렇죠. 맞습니다.
예, 저희는 고추 농사를 많이 지었는데, 저 이제 가천대학교 다닐 때 그거 농사 져가지고 뒷바라지 하기가 쉽지 않았던 것 같아요, 엄마 아버지가.
예, 그렇죠. 예, 예. 아이고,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게 참 부모님이 진짜 월세 살더라도 서울 이사 갔으면 좋겠다고 맨날 노래를 했어요. 제가 힘들어서 너무.
예.
근데 부모님 또 안 그런 입장이니까.
그렇죠.
예. 제가 탈북자들을 많이 만나는데 북한 사람에서 온 사람들, 혹시 북한에서 온 사람들 본 적 있나요?
예. 예.
어디서요?
그 중국에서도 봤고, 이제 중국에서 주로 중국에서 봤죠.
아,
보면 그 식당 같은 경우에 식당에 이제 많이 가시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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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분들이 하시는 말씀 중에 생각나는 게 이제 중국에서 이제 북한에서 중국으로 탈출해서 이제 나오잖아요.
예, 예,
그러면 이제 몰래 신분을 숨기고 사니까 맨 처음에는.
예.
근데 한국 사람 만나면은 샤프란 냄새가 난대요.
아, <laughs> 예,
좋은 냄새가 난대. 한국 사람들은 좋은 냄새가 난대. 처음 한국 사람은 어떤 사람 만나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근데 자기는 이제 신분을 조선족이라 숨기고 이게 만나는데 한국 사람 만나면 샤프란 냄새가 난대요.
예, 예, 예.
좋은 냄새가 난대요.
음, 예.
향긋한 냄새? 뭐 아무튼 그분들은 이제 한국을 동경하면서 이제 이렇게 살게 되잖아요. 중국 나와서.
그렇죠.
북한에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이제 중국 나오면은. 그래서 그런 얘기를 많이 듣는데 선생님은 북한 사람 어떻게 어떤 경로 통해서 봤어요? 식당 가서 이렇게 뭐 북한 사람인지 모르잖아요.
아니요. 그때 이제 한 10여 년 전에 정도 됐겠네. 10년 전에 제가 아신 분은 공장에 이제 그 직원으로 데리고 있었어요.
아, 아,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소개를 받아갖고 이제 갈 데가 없어 가는 사람을 이제 한국 갈 때까지 헤아려 줬었는 거죠.
아, 아, 아,
그런데 그 이제 그 자매가 있었는데 그래서 보면 한국 사람들이 보면은 진짜 남 그 사돈 그 사촌 논싸움 배 아프다 하는 식으로 꼭 그래 그 사람을 잡아가게끔 이제 그쪽에 공안에다 신고를 해갖고 잡혀간 적이 있었는데요.
예, 예, 예. 아우, 너무 가슴 아프죠, 그런 거.
예, 예. 그래서 그 당시 그 자매를 많이 도와주려고 했어요.
어,
왜 도와주려고 하면 이제 한국으로 갈 수 있는 그거를 이제 만들어 주려고 이제 하고 있었는 차에 막 그렇게 되어버렸어요.
아, 아, 아,
그러니까 좀 안타깝더라고요.
아.
진짜, 예.
안타깝죠. 그런 경우 너무 많이 있어요. 아, 그런 경우 너무 그리고 또 다른 경우도 본 경우 있어요. 북한에서 오신 분들.
어이구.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친구가 한 20살 채 안 됐었어요. 한 19살 정도 됐겠는데, 그것도 한 17, 8년 전 얘기인데요.
아, 아, 아,
제가 이제 제 선배가 있는 그 북경에 있었을 때, 제 선배가 있는 동네에 동령이라는 데 한 고속버스로, 우리 그때 고속버스죠.
예,
고속버스로 한 3시간 이상, 서너 시간은 가야 가는데, 거기서 이제 그런데 마침 옆자리에 이제 젊은 친구가 이제 탔길래 이제 그거는 이제 보면은 한 서너 시간 그 고속버스를 타니까 빵하고 뭐 이런 물 같은 걸 줘야 그냥 무료로 이래서 그때 이제 오후에 출발하는 버스였었는데 1시 뭐 이 정도 돼서 출발한 걸로 기억이 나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선배가 하고 같이 점심 먹고 이제 그 버스를 타고 선배 이제 제 버스 정류장에 내려다 주고 이제 가고 이런 일이 있는데, 옆에 앉았던 젊은 친구가 이제 빵을 하나씩 쭉 나눠주니까 막 진짜 급하게 있지 않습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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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예, 아,
허겁지겁 막 먹는 거예요. 그래, 아이고 젊은 친구가 얼마나 배가 고프으면 저렇게 먹겠노 싶어갖고 저는 점심을 먹었으니까 그래서 이제 빵을 주니까 잘 안 받더라고.
아, 어, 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래 영어로 해. 처음에 이제 저거로 하니까 영어로 얘기를 했지야 하니까 못 알아듣고, 그래서 이제 그거 안 먹는 때문에 그냥 저는 이제 차 타고 다니면서 책을 이제 잘 읽거든요.
아, 아, 아,
그래 이제 책을 내가 그래 또 보고 있는데 이제 곁눈질 하면서 이렇게 보더라고. 이제 한글이 있으니까 지도 알지 않습니까?
아, 알죠.
그러고 나서는 빵을 이제 주니까 먹더라고. 나 한국 사람이야 하면서 얘기를 했거든.
아,
보니까 약간 표가 나지 않습니까?
그렇죠.
반갑습니다 하면서 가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빵 먹으라 하면서 그래 뭐 저 이제 가방에 있는 거 뭐 간식 쿠키 같은 거 있었는가 이제 나눠줬죠.
통행료
먹으라고
아,
900원이
주고 했었는데
아, 아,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참 고생을 그 산동성의 제일 북단 쪽에 있는 동령이라는 데 석유가 나는 동네인데 거기까지 오기까지 참 힘들었더라고요.
네.
거기 와서 이제 또 공안에 잡혔대요.
아,
잡혔는데 일하다가 잡혔대요.
아,
그 뭐 돈 안 주려고 중국 사람이 신고해가 잡혀가는 게 있지 않습니까?
맞아. 그런 경우 많아요.
예. 그래가 잡혀가 공안은 그 2층 사무실에 이제 가다 놓고 있는데 그 창문 열고 뛰어 넘어와 갖고 그래 이제 버스를 타고 도망을 가는 그 차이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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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갖고 그래 한국 가고 싶나. 그래 이제 한국은 이제 자기는 그때는 뭐 제가 처음 봤는 친구라서 한국 가고 싶나 이런 얘기 할 그것도 개조도 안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 어디 가서 뭐 자기는 숙식을 제공을 하는 자리가 있었으면 참 좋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가 그나마 같이 가자. 그래 뭐 주변에 뭐 이제 북경에 뭐 친구들 회사도 있고 여러 회사가 있으니까 내가 알선해 줄게 하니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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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겁이 나서 겁이 나서 가더라고. 그래갖고 아이고 괜찮아 고맙다 하면서 괜찮다 하더라고. 자기가 알아서 하겠다 하더라고. 그래서 이제 그러면 이제 혹시 배고프면 사 먹으라 하면 그때 인민비 이제 그때 뭐 200원인가 얼마를 줬어요.
아,
가서 사 먹으라 하면서 그래 뭐 제가 할 수 있는 그것밖에 없고 그렇다고 뭐 영사관이라든지 뛰어 들어가서 뭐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방법 뭐 그런 것밖에 없지 않습니까?
아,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 뭐 철조망도 다 쳐놓고 못 들어오게 하면 막고 일어나지 않습니까?
예.
이제 그런 어떤 저기 있었어요.
아, 그분들이 참 중국에서 어떤 사람을 만나냐에 따라서 살거나 죽거나 이런 기로에 많이 서는 것 같아요.
예. 아유, 맞습니다.
그분들이.
예.
그분들은 목숨을 걸고 넘어온 거기 때문에 뭐 대부분 다 이제 밥을 쌀밥 먹기 위해서 <laughs> 넘어온 건데 배고파서 그런 사람들은 너무 한번 어떤 여자분이 한번 제가 만난 사람 중에 얘기하는데 20살 때 이제 인신매매 다닌지 알고 넘어왔대.
예. 예, 맞습니다. 예.
그 친구는 밥 먹고 살기 위해서.
예. 예.
근데 <laughs> 안 팔려가는 거예요. 되게 다 모르고 넘어오거든요.
맞습니다.
인신매매인지 식당에 실쳐진다고 거짓말 치고 이제 브로커들이 팔아먹거든요.
예.
저기 장가 못 가는 남자들한테.
예, 맞습니다. 예.
근데 그 친구는 알고 넘어왔대요.
아하.
일부러. 근데 팔려가 되는데 딴 사람들은 팔려 나가는데 같이 온 사람들 팔려 안 나가는데 이제 20살인데도 뭐 12살, 13살처럼 너 거짓말 시켰다고 나이 20살이라고 거기서 그런 애들이 안 팔려가니까 너는 이제 생리도 안 하고 여자가 너무 못 먹어서 그래서 그 얘기 한 번 하는데 가슴이 아프더라고.
예. 예. 음, 예. 아하.
근데 거기서 이제 그래서 어찌어찌 해서 이제 뭐 어디 심부름 하다가 이제 여기 와서 결혼해서 잘 살고 있는데 애기 놓고 그때 안 팔려가기 잘했죠.
예.
근데 그분 같은 경우는 <laughs> 거기서 팔려갔으면 또 애 낳고 또 살다가 또 막 이렇게 그러잖아요.
맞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근데 거기 애 놓고 사는 사람들이 그렇게 신분 없이 죽을 때까지 사는 사람이 너무 많대요, 지금도.
아, 예.
농촌 같은 데는.
예.
그래서 그분들이 참 죽을 때까지 신분도 없이 사는 게 얼마나 마음이 아파요.
아이고, 그렇죠. 그, 주로 저 중국 농촌 총각들한테 팔려가는 거죠. 예, 팔려가서 그래 되고.
그렇죠. 예. 그래서 선생님은 이제 중국의 농촌에 안 사니까 농촌 같은 데 살면 그런 사람들 많이 본대요.
예. 예. 아, 그럴 수 있겠습니다.
농촌에는. 예, 뭐, 장애인이나 뭐 이런 사람들은 장가가기 힘드니까 북한 사람들이 그런 쪽으로 많이 팔려가가지고 그러니까 농촌 같은 데 가면 아직도 많이 있다 그러더라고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분들은 북한에서 신고하면은 북한을 북송되잖아요. 그럼 거의 뭐 죽음이나 마찬가지인데 그 사람만 끌려가 뭐 애들하고 남편은 중국 사람이니까 못 데려가고 북한에서.
예, 그렇죠. 예. 그렇죠. 맞습니다.
아휴, 그 국제결혼 허락했으면 좋은데 국제결혼을 북한은 허락 안 하니까 그런 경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예. 그게 이래 보니까 <clears throat> 그런 케이스들 같은 경우에서도 또 돈이 또 잡혀가도 돈이 좀 많이 있으면은 해결이 되더구만.
네.
예.
예, 돈이 많으면은, 예, 예,
예, 돈 주고 이제 공안들한테 해갖고 이래 해결하는 그런 것도 있대요, 보니까.
예, 빠져나오는 경우가 많아. 돈이 많으면은.
예, 맞습니다.
근데 그게 그 사람들이 돈이 많을 리가 없고 거의 힘든 상황이니까.
맞습니다. 그렇지.
그래서 어떤 사람은 한국 사람 가정부로 들어갔대요.
예.
그 <laughs> 가정부로 들어갔는데 거기서 이제 그분이 뭐 신고할까봐 그냥 북한 사람이라는 거 속이고 계속 일을 한 거죠.
예.
근데 그분이 이제 한국으로 이제 돌아오는 날, 이제 거기 교환교수로 가 있었는데 그 여자분이 일로 돌아오면서 이제 마지막 날 얘기를 했대요.
예.
너무 정이 들어가지고 나는 북한에서 사실 왔다고.
음. 아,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같이 엄청 많이 울었다 그러더라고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한국 오신 분이 이제 여기 와가지고 이제 브로커 보내가지고 이제 한국으로 와서 사는 사람, 그 얘기들은 그런 얘기들 많이 들어요. 저는 그런 얘기를 갖다. 그래서 여기 와서 이제 지금 저기 김지은 한의원이라고 저기 천호역에 한의원 하거든요.
아, 예.
그 여자분이.
예.
<laughs> 근데 그 얘기 너무 가슴이 뭉클한 것 같아요.
예.
그분 아니면은 거의 한국에 오기 쉽지 않았는데 그분 덕분에 이렇게 한국에 와가지고 지금도 친하게 지내는데 그 교수님이랑.
예.
근데 그분이 4살 때, 4살, 5살 무렵에 떼놓고 온 아기가 있을 때 북한에.
아이고.
데려오려고 이제 전화를 했더니 그 친구는 아버지 없이 여기저기서 떠돌면서 엄청 고생을 한 거예요. 근데 그 친구는 이모집 고모집 뭐 떠돌면서 눈치도 봐가면서 쫓겨나기도 하고.
예. 예.
근데 이 어머니가 이제 여기서 전화를 했더니 나는 민족 반역자가 되기 싫으니까 전화하지 말라고 그러더래요.
아이고.
아들이.
아들이요.
예. 근데 지금 이제 아들하고 잘 살고 있거든요. 아들이 왜 왔냐면은 그렇게 그래서 못 데려온 거예요, 결국은.
음,
근데 그 아버지도 없이 걔는 아버지도 늦게 돌아가시고 엄청 힘들게 살면서도 그 세뇌가 돼 있어가지고 엄마는 나쁜 사람이 완전히 이게 민족 반역자이기 때문에 엄마는 자기 이미지, 그러니까 자기가 엄마랑 똑같이 생겼는데 엄마 닮았다는 소리가 제일 듣기 싫었대요, 거기서.
맞습니다. 그렇죠. 음, 맞습니다.
북한에서. 그래가지고 이제 얘가 왜 왔냐면은 와서 지금 엄마랑 잘 살고 있는데 왜 왔냐면은 얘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함흥약대 합격을 했어요.
아,
근데 선생님이 그걸 찢어버린 거죠. 이제 얘는 이제 엄마가 여기 와 있으니까 못 가는 거예요, 대학을.
예.
얘는 그때 아는 거예요. 자기가 탄광으로 유치받았는데 이제 끝장나는 거죠, 자기 인생은.
아, 예.
그때 넘어온 거예요.
예.
그때 엄마한테 연락해서 이렇게 엄마가 혼나서 넘어와서 지금 잘 살고 있는데 지금 후회하죠.
아이고. 음,
일찍 넘어왔으면 좋았을 텐데.
맞습니다.
아휴, 그래서 그런 게 너무 안타깝더라고. 그래서 지금은 그 북한에 있을 때 너무 고생을 해가지고 엄마가 오자마자 너는 이제 지금부터는 고생할 거 다 했으니까 평생 고생할 거 다 했으니까 지금부터는 이제 편하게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고 엄마가 그랬대.
예. 아, <laughs>
너무 올 때 또 중국에서 한번 그 공안한테 잡혀가지고
예.
같은 일행들이 잡혀갔어요. 근데 얘는 이제 뒤집어 썼대, 목표를 갖다가.
음, 예.
그냥 그랬더니 공안이 다른 사람들 끌어내리냐고, 일행들 끌어내리냐고 얘를 잃어버린 거예요. 거기서 끌려갔으면 거의 엄마 못 만나죠.
맞습니다.
거의 죽을 때까지.
아, 맞습니다.
운이 좋은 거죠. 근데 이제 나중에 보니까는 그 버스를 타고 가고 있는데, 버스에서 타고 가고 있는데 그 잡아간 사람들이 버스를 이렇게 연락이 왔나 봐요.
예. 예.
이렇게 이제 거기에 누가 안 내리는 사람이 있는 것 같다고.
<laughs> 예.
그래서 얼른 얼른 내렸다 그러더라고.
어,
그 얘기를 듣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다시 또 엄마한테 연락해서 브로커도 다 잡혀갔으니까 그때 일행들 중에. 그래서 그런 경우 가끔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 이제 환우들 통해서도 이래 여기 계시는 분들이 송금도 많이 해주고 그러대 보니까 예, 예, 예,
그렇죠. 송금해주면 이제 50% 가는 데도 있고 100만 원 보내면 50만 원 가는 데도 있고 다 지역마다 틀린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요즘에는 그런 것도 힘든 것 같아요. 요즘에는 많이 강화가 돼가지고.
예. 참,
그래서 우회전 할게요. 여기 누구네 집 가시는 거예요 지금?
아유, 동생.
아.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여보. 아, 대박이다, 대박. 오랜만에 조개찜. 물왕리 해수욕장. 여기 바다가 보이는 해수욕장.
여기 전망 되잖아.
어. 어, 알았어.
찍어.
아.